보다 큰 수는 칠, 팔, 구? 구입니다.
그걸 다시 두 개로 나누면 어떻게 나눌 수 있어?
이렇게, 이렇게.
어, 그럼 나눈 거를 읽어봐.
주판에 놓인 수를 네모안에 쓰고,
일단 써봐.
어떻게?
주판에 놓인 수를 네모 안에 쓰래.
음, 이게 육이야.
예? 예?
아, 칠이다, 칠. 칠. 그러면은 얘는 이렇게 얘를 넣는 건가 보네. 얘.
그러면 칠하고 팔을 했잖아. 동그라미 안에 뭘 넣어야 돼?
음, 요거.
어떤 거?
요거.
가- 그건 같다는 뜻이고.
음, 아, 요거, 요거, 요거.
응,
큰, 수, 큰 수에. 음, 얘가 더 커.
응.
하나.